숨졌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트럭 운전자는 만취 상태였는데 수차례 음주 전력이 있었습니다. 허재희 기자입니다.
한 운전자가 주차돼 있던 소형 SUV에 올라탑니다. 천천히 움직이더니 좌회전 신호를 켜고 도로로 진입하려던 순간 뒤에서 달려오던 경차와 접촉사고가 납니다. 사고 현장으로 모여드는 주민들. 그런데 잠시 뒤 트럭 한 대가 빠른 속도로 지나갑니다. 접촉사고 현장을 그대로 덮친 겁니다. 가벼운 접촉사고 처리를 위해 차에서 내렸던 여성 운전자 2명은 미처 피할 새도 없이 이 트럭에 치였습니다.
굉장히 크게 뻥 하더니 모닝차가 30, 40m 날아가서 저가 떨어져. 운전자는 차 안에 가서 그대로 있대요. 내가 문을 열어봐서 문짝을 뜯으니까 나와갖고 한숨만 쿨쿨 쉬더니.
트럭에 치인 60대 여성 2명은 심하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모두 숨졌습니다. 피해 차량은 사고 충격으로 앞뒤가 완전히 찌그러져 사고 당시 충격이 얼마나 강했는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 전날까지 고구마 보내주시고 전화를 하니까 안 믿었죠. 당연히 지금도 안 믿.
사고를 낸 트럭 운전자는 50대 남성 민모 씨. 혈중 알코올 농도 0.122%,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로 운전 중이었습니다. 민 씨는 과거에도 음주운전으로 여러 차례 처벌받은 전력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민 씨가 어두운 길에서 음주 상태로 운전을 하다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허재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제1야당 대표가 강원도를 동시에 방문했습니다. 대통령은 강릉으로, 이재명 대표는 평창으로 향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에 대한 국회 국정감사가 실시됐습니다. 전자칠판 보급 사업과 특혜성 인사 논란이 쟁점이었습니다. 춘천시 주민자치지원센터 지원 폐지 조례안이 춘천시의회 소관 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센터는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9시 강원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제1야당 대표가 오늘 강원도를 동시에 방문했습니다. 대통령은 강릉으로, 이재명 대표는 평창으로 향했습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강릉에서 열린 바르게 살기 운동 전국 회원대회. 윤석열 대통령이 환호를 받으며 입장합니다. 10여 명에게 훈장 등을 수여했습니다. 대한민국 현재를 진단하고 발전을 위한 포부도 전했습니다.
우리 경제를 더 힘차게 도약시키고 성장의 온기가 민생의 구석구석까지 퍼져나가도록 힘을 쏟겠습니다.
북한의 도발과 국제 정세의 변동성 등 위기를 극복하고 4대 개혁을 이뤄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연금개혁, 노동개혁, 교육개혁, 의료개혁의 4대 개혁은 국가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지금 당장.
비슷한 시각 평창의 고랭지 배추밭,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배추를 뽑아듭니다. 배추값 인상 대응 방안을 현장에서 찾아보겠다고 나섰습니다.
기상이변이 갑자기 이례적으로 나타난 게 아니라 이제 거의 일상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런 기상이변에 대비한 좀 장기적 계획들도 대책들도 강구돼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농산물 수입에서 나오는 수익을 농가로 돌아갈 수 있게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농작물 수급으로 생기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입을 하게 되면 사실 그 마진이 엄청나게 크거든요. 이걸 그 해당 작물 재배 조합에다가 허가권을 수입권을 줘야 되는 것 같아요.
같은 날 강원도를 찾은 대통령과 야당 대표, 앞으로 강원 현안 해결의 동력으로 이어질 거란 기대를 낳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
강원도의회 등 전국 12개 광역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지방교부세와 지방교육재정교부금 감소 대책을 마련하라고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공동 건의문에서 국세 수입 감소로 지방교부세 감액 가능성이 커졌다며 이는 지방재정 안정성을 심각하게 위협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지자체에 필요한 재원을 교부해 지방행정을 건전하게 발전시킨다는 제도의 취지에 맞게 신속한 대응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에 대한 국회 국정감사가 오늘 진행됐습니다. 전자칠판 보급 사업과 특혜성 인사 논란이 쟁점이었는데요. 교육부 특정감사가 필요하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김영준 기자입니다.
제품 규격도 이례적으로 한정하면서 불공정 의혹까지 일고 있는데요.
1년 전 불거진 전자칠판 보급 사업 공정성 논란. 올해 국정감사에서도 쟁점이 됐습니다.
정책협력실이 여러 제한을 두면서 사실상 결과적으로 4개의 업체가 이 158억이라는 금액을 독식을 하는 결과가 나타났다.
전자칠판을 강제하지 않고요. 조달 우수 제품을 권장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조사를 해보니까 조달 우수 제품 산 거는 52%밖에 안 됩니다.
강원도 감사위원회도 사전 검토가 부족했다라는 지적을 했지만 처벌은 솜방망이에 그쳤다라며 감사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교육부 기술실장님, 전자칠판 사업 이거 특정 감사를 요청합니다.
올해 2월 시행된 직속기관장 임용 적절성도 논란이 됐습니다.
전 비서실장이 공직선거법 위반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5급에서 4급 또 4급에서 진로 교육원장 이렇게 상당히 승승장구했는데.
네. 네. 네.
강원도교육청의 청렴도가 전국 17개 시도교육청 가운데 가장 낮은 등급이란 점도 문제로 꼽혔습니다.
그 교육 수재자인 학생과 학부모도 굉장히 신뢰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청렴 교육이라든가 다양한 계기 교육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청렴도 낮았는데 올해부터는 다양하게 지금 그래서 결과를.
신경호 교육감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등에 대한 1심 판결이 나오면 항소할 것이냐는 질의에는 재판에 성실히 임하겠다고만 답했습니다. KBS 뉴스 김영준입니다.
강원교육연대는 오늘 성명서를 배포해 불법 선거운동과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된 신경호 강원도 교육감에 대한 재판을 신속하게 진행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법원의 재판이 계속 지연되면서 강원교육의 난맥상이 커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신경호 교육감은 불법 선거운동과 사전 뇌물 수수 등의 혐의로 지난해 6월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재단법인 춘천시 주민자치지원센터 지원 폐지 조례안이 오늘 춘천시의회 소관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자치지원센터는 설립 5년 만에 문을 닫게 될 처지에 놓였습니다. 임서영 기자입니다.
춘천시 주민자치지원센터입니다. 2020년 시의 출자 출연기관으로 설립됐습니다. 춘천시 의회에 관련 조례안 폐지안이 상정됐습니다. 폐지 요구가 이어집니다. 전문성도 실효성도 부족하다는 겁니다.
주민 눈높이에 맞는 전문성 결여, 자발적인 주민 참여 부족 및 재정 비효율성이 발생하였고,
그냥 단순하게 센터 종합검사 결과만 하나 봐도 이게 제대로 재단이 굴러가고 있느냐, 예? 거의 방치 수준이 아니냐.
반면 폐지에 대해 의견 수렴이 부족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700명 되는 그 당사자분들의 의견 어떤지 궁금한 거고요. 그런 거를 거치셨냐는 얘기예요.
그거를
자치지원센터에 정말 도움 없이 그런 교육 없이 지금 저희 춘천시내 자치회가 굴러갈 수 있다라는 자신하에 지금 그런 말씀들을 좀 하신 건지.
춘천시 의회 상임위의 결론은 폐지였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센터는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시민의 자치권을 무시하고 풀뿌리 민주주의 근간인 주민자치의 가치를 훼손하는 무책임한 시도입니다.
올해 센터의 예산은 13억 4천만 원. 춘천시 지원 조례가 폐지되면 자체 수입이 없는 춘천시 주민자치지원센터는 사실상 기관 해체 수순을 밟게 됩니다. KBS 뉴스 임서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가을이 찾아온다는 설악산에 때 아닌 진달래가 폈습니다. 이례적 고온 현상 등 기후변화 탓에 이상현상이 관측되고 있는 건데요. 갈수록 짧아지는 가을도 생태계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정면구 기자입니다.
해발 약 1000m 설악산 국립공원 내 한계령입니다. 대표적 봄꽃인 진달래가 때 아닌 연분홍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4월 전후 만개하는 진달래가 가을에 이상 개화한 겁니다. 봄꽃이 계절을 거슬러 가을 단풍과 어우러지는 낯선 풍경이 펼쳐집니다.
열매가 성숙하기 전에 이미 뭐 말라가지고 벌써 조기 탈락하고, 그다음에 봄에 피는 꽃들이 가을에 다시 개화가 되고.
지난주부터 다시 피기 시작한 진달래는 이곳 한계령에서만 세 곳에서 관측됐습니다. 1년에 두 차례 꽃을 피운 탓에 내년 봄에 필 꽃이 줄어드는 등 생장에도 악영향이 예상됩니다. 이례적 고온이 원인으로 꼽히는데 지난달 강원도 평균 기온은 22.2도로 역대 가장 더운 9월로 기록됐습니다. 우리 산림에서 나타나는 이런 이상 현상은 기후 변화 등의 영향으로 갈수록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을이 갈수록 짧아지는 것도 자생식물을 위협합니다. 최근 10년간 우리나라 가을의 평균 길이는 64일로 100년 전보다 열흘 정도 줄었습니다.
가을이 짧아지면서 이렇게 효율적으로 사용을 준비하는 휴면기가 부족해져 다음 생장이나 생존에 위협을 미치게 됩니다.
올해 설악산에서는 철쭉 열매도 채 여물지 않은 상태로 일찍 떨어지는 등 생태계의 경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면구입니다.
경남에서 오늘 폐막한 제105회 전국체육대회에서 강원도 선수단이 선전하며 목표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강원도 선수단은 금 78개, 은 72, 동 74개를 따며 부산에 이어 종합순위 7위에 올랐습니다.
거기에 이제 commentary 좀 달아.
강원도 선수단의 목표는 9위였습니다. 특히 오늘 황선우 선수가 수영 혼계영 400m에서 금메달을 추가해 체조 신소리 선수에 이어 두 번째로 5관왕이 됐습니다. 또 역도 함은지, 수영 박시은, 송임규, 윤지환 선수 등이 한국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춘천시 노인 전문병원은 2024년 제14회 지역노인 보건의료발전 공개 세미나 치매, 함께라서 행복한 우리를 오늘 KBS 춘천방송 총국에서 열었습니다. 이 행사엔 강원대학교 병원 교수와 강원도 약사회 약사 등이 참여했습니다. 이 자리에선 치매에 대한 이해와 예방법, 유병장수 시대 의약품 안전하게 사용하기 등 치매와 대응 방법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강원도의회가 이르면 내년부터 자체 청렴도 조사에 나섭니다. 이는 최승순 의원이 발의한 강원도의회 청렴도 향상 조례안이 오늘 본회의를 통과한 데 따른 것입니다. 이 조례는 도의회가 자체적으로 청렴도 조사와 평가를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도의회 차원에서 청렴도 조사가 추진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이 베트남 교육당국과 추진하던 해외 유학생 유치 사업이 올해는 무산됐습니다. 교육청은 베트남 하틴성 다낭시와 추진하던 해외 유학생 유치 사업에서 고등학교 입학 전형 일정 등의 차질로 올해 사업이 무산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교육청은 2026학년도 해외 유학생 유치를 목표로 사업을 재추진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군용소총으로 살해하려 한 60대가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춘천지방법원 제2형사부는 살인미수와 특수협박 등의 혐의로 기소된 66살 김모 씨에게 징역 6년을 선고했습니다. 김 씨는 올해 3월 말 실탄이 장전된 군용소총으로 춘천에 사는 피해자 박모 씨를 살해하려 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강원도 감자 원종장이 농림축산식품부의 종자산업 기반구축 사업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이 사업은 우수한 종자와 묘를 농업인에게 보급할 수 있도록 기반 조성을 돕는 사업입니다. 이에 따라 감자 원종장에는 2026년까지 국비와 도비 등 24억 원이 투입돼 노후시설 철거와 씨감자 생산을 위한 시설 개선 사업이 실시됩니다. 춘천시는 2024 춘천시 드론 레이싱컵 참가자를 이달 30일까지 선착순 접수합니다. 참가 자격은 초경량 비행장치 4종 이상의 자격증을 소지한 국내나 해외 선수입니다. 드론 레이싱 대회는 최고 시속 150km로 드론을 날려 장애물을 통과하는 경기며 다음 달 8일과 9일 춘천 송암동 야구장에서 열립니다. 9시 강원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